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학교생활, 저는 김소희입니다. 오늘은 지난 구월 십사일부터 전국적으로 실시되고 있는 이천이십 년 학교폭력 실태조사와 관련하여 우리 아이들 안전한 학교생활 중 학교폭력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 학부모님들께서는 지금 등교도 자주 안 하는 상황에서 학교폭력이 어떻게 발생을 하겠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오히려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학습과 더불어 아이들 사이에서 사이버 폭력으로 인한 학교 폭력이 발생하는 경우가 심상치 않게 발생하고 있고, 앞으로 줌이나 구글 미트 등을 이용한 쌍방향 수업이 확대됨에 따라서 사이버 폭력의 발생 확률 또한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사례를 들어 학교 폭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교 폭력은 무엇일까요? 학교폭력 예방법 제이 조에 따르면 학교폭력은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 및 유인, 명예훼손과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조금 어려우실 텐데요. 사실 학생을 대상으로 한 모든 폭력적인 행위, 그 행위들이 신체적인 폭력일 수도 있고 재산상의 피해일 수도 있고 또 정신적인 피해까지 그런 모든 행위들을 어, 학교 폭력이라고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법원 판례에서는 학교 폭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서울행정법원의 판례에 따르면 학교 폭력은 폭행, 명예훼손, 모욕 등에 한정되지 않고 이와 유사한 행위로 학생의 신체, 정신 또는 재산 피해를 수반하는 모든 행위를 포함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위에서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학교폭력은 더 폭넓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애들끼리 싸운 것이라고 보여지는 행동 중에서는 충분히 학교폭력이라고 정의 내려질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학교 폭력 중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유형의 폭력은 어떤 것일까요? 네, 바로 언어폭력입니다. 언어폭력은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일 차 학교 폭력 실태 조사에 따르면 전체 학교 폭력 유형 중에서 삼십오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언어폭력은 처음엔 또래 사이의 사소한 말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부모님들께서 어렸을 때는 장난스럽게 해보셨을 법한 별명을 지속적으로 부르는 것도 학교 폭력이 될 수 있고요. 또 가족들에 대하여 함부로 말한다거나 소문을 퍼뜨리는 것도 모두 언어폭력에 해당합니다. 언어폭력은 크게 모욕, 협박, 명예훼손, 언어적 성희롱 등이 있는데 이 중에 모욕은 여러 사람 앞에서 구체적 정보가 없는 욕설을 말하거나 혹은 그런 내용을 퍼뜨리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같이 있는, 어, 단체 대화방에서 갑자기 욕을 한다든지 혹은 초성을 이용해서 욕을 연상시키는 문자를 보낸다든지 혹은 계속적으로 도배글을 올리는 것들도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또 단체 대화방에서 우리 반 외모 순위를 뽑는다든지 인기 투표를 하는 것으로 타인에게 불쾌감을 주는 행동은 모욕 및 명예훼손에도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협박은 신체 등에 해를 끼칠 듯한 언행을 하거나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너 죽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던가 혹은 너네 엄마한테 너 이런 거 다 잃을 거야. 다 보여드릴 거야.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이거 말고도 많은데 솔직히 제가, 어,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더 강한 것들을 문자를 계속 보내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말로 위험을 느끼게 하는 것. 그리고 또 굴욕샷이라고 얘기하죠. 굴욕적인 사진을 찍어두고 내가 이 사진을 다른 친구에게 보내겠다 라고 한다거나 하는 것들은 모두 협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적인 농담, 외모에 대한 평가, 혹은 성적인 어떤 정보들을 유포하는 것들, 어, 예를 들어 야한 동영상, 사진들 이런 것들을 단체 대화방에 올리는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성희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이 설마 이렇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고학년 학생들 사이에서는 의외로 자주 일어나는 유형 중 하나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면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또한 근래에 들어서는 아이들이 서로 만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이버상으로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고 그렇게 하다 보면 선을 넘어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때에는 직접 그 행위를 한 사람, 어, 그 말을 한 친구도 가해 학생이 될 수 있지만 그 대화방 안에서 보고 바로 신고하지 않은 모든 학생들이 이때 신고를 나중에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신고하지 않은 어, 그런 모든 학생들이 관련 학생으로 지목될 수 있기 때문에 내 아이가 그 얘기를, 그 말을 안 하고 그냥 보고만 있었다고 해서 안심하실 일은 아닙니다. 실제로 단체 대화방을 통하여 모욕적인 글을 지속적으로 배포한 학생이 학교폭력 관련 학생으로 신고가 되었는데, 이때 단체 톡방에서 작은 댓글 혹은 이모티콘, 키역키역키역 이렇게 크크크 흐흐흐 이런 식으로 동조한 친구들도 모두 함께 가해자로 처분을 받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한 온라인 학습을 하면서 새로운 유형의 학교 폭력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줌을 통해서 수업을 하면서 친구들의 사진을 캡처하고 그 캡처한 사진을 단체 대화방에 도배하는 경우도 있었고, 또 따로 채팅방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함께 따돌린다던가 혹은 욕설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모두 학교 폭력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고학년으로 가는 경우에는 생각보다 성폭력 관련 사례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성교육을 잘 받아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성적 불쾌감을 느끼는 모든 행동이 성폭력이 될 수 있음을 어느 정도 잘 알고 있지만, 간혹 어른들께서는 아이가 짓궂어서 혹은 그 친구가 어, 너를 좋아해서 그러는 거라고 이렇게 축소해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학교 현장에서는 작든 크든 성적인 피해를 본 아이들은 마음의 상처가 꽤 오래 남아있는 경우가 많고, 또한 어른들의 이런 대처로 인해서 가해를 한 학생들도 그냥 장난인데 왜 그래? 아니면 혹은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는 것처럼 걔도 너도 좋았을 거 아니야 라는 식의 어떤 내가 그렇게 했으니까 너도 좋았잖아 라는 식의 어떤 합리화, 당연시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는 그 부분을 민감하게 대처하셔야 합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성에 눈을 뜨기 시작했다면 조심스럽게 그리고 깊게 대화를 나누어 보시고 그 어떠한 때라도 상대의 동의 없이 몸을 만지거나 혹은 신체에 대한 이야기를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은 꼭 이성에 한해서 혹은 남학생에 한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성 간 혹은 여학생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이런 대화 혹은 성적인 사진, 영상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남들에게 성적 불쾌감이 느껴진다면 모든 것이 다 학교폭력 혹은 성폭력이 될 수 있다고 분명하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또 어, 친구들 중에서 의외로 자신의 신체를 찍어 보내거나 혹은 상대방에게 신체를 찍어서 보내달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성폭력이고 또 이런 성폭력은 학교에서 발견 즉시 신고 의무가 있을 정도로 중요한 상한, 사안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꼭 교육을 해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웰컴 투 코리아, N번, N번방 이런 사건들을 보시면 굉장히 어, 현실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부모님들께서도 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가해자들이 성인이 아닌 경우가 있을 정도로 이미 아이들은 그런 문화에 빨리 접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그냥 장난인 줄 알고 혹은 작은 어떤 대가, 그 정도 대가라면 내가 이 정도 할 수 있어라는 어떤 그런 생각으로 시작했다가 굉장히 큰 피해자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두 사건을 통해서 본 것처럼 우리 아이들 지금부터 민감하게 보호해 주셔야만 피해를 보지 않고 혹은 가해를 하지 않고 잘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께서 학교 폭력에서 잘못 생각하시는 가장 큰 부분이 아, 이것이 그냥 아이들이 싸운 갈등 상황이었다고 단정 짓는 것입니다. 이런 갈등 상황은 어느 정도 쌍방의 힘의 균형이 있고 또 일시적이고 즉흥적인 그런 서로 비슷한 상황에서 한번 싸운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양쪽 모두가 비슷한 기분이 들고 싸우고 나서 아, 왜 싸웠지? 그리고 화해해야지 라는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학교 폭력은 힘이 불균형, 즉 누군가는 지속적으로 한 친구에게 반복해서 자신의 힘으로 상대를 누르려고 한 시도가 있었고 또한 이 아이를 눌러 이겼다는 어떤 수직적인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아이가 수직적으로 어떤 친구를 누르고 있다, 혹은 눌리고 있다, 계속해서 내 위에 있는 것 같다, 그 친구는 나보다 더 세다 라는 느낌이 드는 상황에 괴롭힘이 지속된다면 이것은 학교 폭력입니다. 또한 학교 폭력은 어, 원인을 행위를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그 원인에 괴롭힘을 받은 아이를 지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걔가 내 말을 잘 못 알아들어. 혹은 걔가 내 게임 레벨 올려주기로 해놓고선 제대로 못 올려줘. 혹은 걔는 냄새가 나. 혹은 걔는 그냥 잘난 척해. 라는 식으로 그 사람을 탓을 하며 그 사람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보다 못한 부분이 있거나 내 눈에 거슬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좀 괴롭혀도 된다라는 논리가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항상 자신이 힘에서 우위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아이가 갈등 상황에 놓인 것인지 혹은 내 아이가 피해를 입거나 가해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냉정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학교 폭력은 인생의 긴 관점으로 볼 때에는 우리 아이의 하나의 성장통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의 긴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피해자가 되어 신체뿐만 아니라 큰 트라우마로 인한 사회생활을 하지 못하는 정도, 이렇게 삶이 바뀌는 경우를 겪을 수도 있고, 혹은 한순간에 실수였던 건 가, 실수였던 행동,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의 모든 가능성이 차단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인기 연예인들이나 운동선수들 중에서도 학교 폭력의 가해자인 것이 뒤늦게 밝혀져서 활동을 중단하거나 계약이 파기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만약 지나친 장난을 하는 것처럼 보이신다면 바로 사과하고 다시는 그 행동을 하지 않도록 지도해 주셔야 합니다. 또 우리 아이가 피해를 입었다면 그 고통 속에서도 털고 일어날 수 있는 마음의 근육을 키워주시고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셔야 합니다. 모쪼록 학교 안팎에서 모든 아이들이 웃으며 생활하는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